요즘 아르바이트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 어렵다고 하죠. 돈을 받아서 전달만 하면 하루에 10만 원씩 주겠다고 하면 혹 할만 할 텐데요. 이런 구인 광고에 속아서 보이스피싱 범죄에 연루돼 징역형까지 선고받는 피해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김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1월 춘천의 한 아파트 다용도실입니다. 모자를 뒤집어 쓴 남성이 전화를 하며 들어옵니다.
네, 찾았어요. 거기 안에 있어요? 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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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대뜸 세탁기 문을 열고 비닐봉지 하나를 챙겨갑니다. 봉지 안에는 수천만 원이 담겨 있었습니다. 야외에 서 있는 두 남성이 무언가를 주고받습니다. 상당한 금액의 현금입니다. 이처럼 돈을 전달하는 단순 업무인데 한 건당 최소 10만 원. 고액 아르바이트 광고를 보고 일을 시작한 이들은 보이스피싱에 가담한 범죄자가 됐습니다.
처음부터 사기 조직이면은 이제 택시비까지 입금해줄 리가 없다고 이제 판단을 해서 실제로 택시비를 입금해주길래 긴가민가 하고 했었거든요.
취업 준비생이나 미성년자는 물론 최근에는 코로나19로 실직한 40, 50대 자영업자들까지 현금 수거책으로 일하다가 줄줄이 경찰에 붙잡히고 있습니다. 대포통장 활용이 어려워지자 직접 사람을 고용해 범죄에 이용하는 겁니다. 실제로 사람이 직접 돈을 전달받는 형태의 보이스피싱 피해 신고와 현금 수거책 검거 건수 모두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돈을 전달한 행위지만 사기 방조 혐의가 적용돼 형량도 무겁습니다. 최근 보이스피싱 현금 수거책에 대한 판결 사례를 보면 금액이나 나이, 합의 여부 등을 떠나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고액을 받고 돈을 전달하는 구인 광고라면 반드시 의심해봐야 합니다.
하는 일에 비해서 너무 보수가 많던가 아니면 면접 자체를 보안 메신저를 이용해서 하던가 이렇게 좀 이상한 면접이나 이런 업무 지시 형태가 나온다면 무조건 의심을 하시고.
경찰은 돈을 전달만 해도 징역형을 선고받는 것은 물론이고 피해금까지 변상해야 할 수도 있다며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MBC 뉴스 김상훈입니다.